그래서 피파온라인 사에 관련된 그 런칭에 관련된 좀 좋은 얘기들, 아, 즐거운 상상들 더 하면서 한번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아, 사실 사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굉장히 기분 좋은 내용이긴 합니다만 지금 우리를 즐겁게 해주고 있는 이 피파온라인 삼, 이 서비스에 관련된 내용들을 사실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거든요.
음. 맞습니다. 지금 서비스되고 있는 피파온라인 쓰리와 추후에 나올 포가 같이 병행이 되느냐, 아니면 피파온라인 포의 단독 런칭이냐, 이런 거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뜨겁거든요, 실장님.
그 주제가 굉장히 좀 민감한 얘기고요. 음. 그리고 조심스러운 주제여서 저희도 내부적으로 고민이 많이 있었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피파온라인 쓰리는 종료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 이게 참 느낌이 묘하네요.
네.
그러니까 워낙 이걸 예측하신 분들도 계셨는데 그래도 막상 실장님 입으로 이렇게 종료라는 단어를 말씀하시니까 여러 가지 감정이 좀 이게 교체가 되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 오늘 이렇게 또 이런 소식을 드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요. 네.
음, 여러 가지 감정들 뭐 저희뿐만 아니라 더 드실 것 같은데요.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네.
제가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유저분들의 혼란을 최소화시킬 수 있을 거다라고 저희는 판단했고요.
음.
네.
그리고 피파온라인 사 서비스에 집중하는 것이 네, 오히려 유저분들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지 않을까라고 저희 역시 네, 깊게 고민하고 그래서 네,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피파온라인 사로의 서비스를 유저분들이 잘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여러 가지 사항을 좀 준비를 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피파온라인 쓰리 서비스 종료 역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순차적인 종료라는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정이 지금 정해져 있다는 느낌도 있거든요.
우선 이전에 안내해 드렸듯이 자산 이전이 첫 번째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네.
오월 삼일 보유 자산이 확정되어 해당 자산만큼 이피 포인트라는 포인트가 지급이 되-, 됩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이 이피 포인트로 아이템을 교환하실 수 있는 상점이 피파온라인 사 런칭일인 오월 십칠일 날 오픈됩니다.
아, 네.
네. 그리고 런칭하는 날과 동시에 피파온라인 쓰리에서는 순위 경기, 그리고 챌린저스, 그리고 친선 경기 중에 랜덤 매칭이 되는 모드의 경우는 이용이 어려우시고요.
네.
네. 대신 뭐 친구나 에이아이를 상대로 하는 모드는 종료 전까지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사실 그 어떤 날을 딱 기점으로 해서 이제 쓰리는 종료되고 이제 포로 다 한꺼번에 넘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일단은 제가 즐겼었던 피파온라인 쓰리에 대한 여운이 어느 정도는 또 지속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는 이게 약간 같이 가는 그런 시간도 있는 거네요.
네.
네.
피파온라인 쓰리는 현재 계획으로는 팔월 초에 공식적으로 서비스를 종료할 예정이고요.
네. 아.
정확한 종료 일자와 그리고 방식, 그리고 필요한 절차는 빨리 정리가 되는 대로 홈페이지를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뭐 함께한 시간이 있으니까요. 또 이렇게 이별을 준비해야 된다는 기간도 주신다는 게 어떤 의미에선 큰 의미로 또 유저분들에게 자리매김할 것 같네요. 네.
음, 네.
음.
일단 뭐 저희도 서운합니다만 뭐, 뭐 같이 일하셨던 분이나 뭐 실장님 본인들도 굉장히 여러 가지 느낌으로 준비하실 것 같아요, 이 순간을요.
네, 사실 저희도 너무나 아쉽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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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피파온라인 쓰리를 사랑해 주셨던 유저분들 역시 지금 굉장히 아쉬움이 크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아쉬움을 좀 덜어드리고자 그 피파온라인 쓰리
네.
네.
역사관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역사관. 딱 이름만 들어도 좀 알 것 같긴 한데 어떤 거죠, 실장님?
네. 역사관 페이지를 일단 들어가 보시면 피파온라인 쓰리의 감독님 한 분 한 분마다의 피파온라인 쓰리의 데이터를 명예의 전당 형식으로 저희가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네.
피파온라인 쓰리에서의 클럽원 그리고 친구 찾기 등의 그 서비스를 통해서 함께 그 게임을 즐겼던 분들을 찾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음, 음. 야.
음.
네, 지난 오 년간 피파온라인 쓰리를 사랑해 주셨던 유저분들의 그 추억과 뭐 이야기들이 역사관 페이지를 통해서
네.
네.
네, 조금이나마 네.
네.
사실 그, 그렇잖아요. 한 게임이 오래 된다는 거는 게임을 즐기는 그런 시간도 소중하지만 같이 했던 사람들도 또 생기면서 새로운 또 커뮤니티도 생기잖아요.
음. 네.
이제는 이게 분명히 약간 에스엔에스 같은 느낌이나 졸업 앨범 같은
네.
그렇죠.
느낌으로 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말씀해주신 내용을 듣다 보니까 제가 온라인 쓰리를 딱 처음 접했을 때 첫 골이 생각이 나네요.
음.
음.
그만큼 많은 유저분들에게는 이 명예의 전당이 주는 의미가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그럼 조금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산 이전에 관련된 내용을 조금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사실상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 이미 두 차례 정도 자산 이전 혜택에 대한 안내가 이루어졌었는데 정작 유저분들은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언급이 되지 않았다.
음.
왜 우리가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은 언급을 안 해주냐라면서 이제 불만을 좀 토로하셨었거든요. 음. 오늘은 이제 자산 이전과 관련된 모든 것이 다 공개된다고 해도 되겠죠?
네. 우선 그동안 저희가 명확한 안내가 좀 늦어진 점에 대해서는 네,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유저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내용을 진짜 속 시원하게 네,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네.
명확한 안내가 늦어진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 방송에서 설명을 못한 부분들이 분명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이 부분들은 방송이 끝난 즉시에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상세한 내용을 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그만 이게 굉장히 민감한 내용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조심스럽게 그렇죠. 많이 준비와 함께 말씀을 해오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방식부터 먼저 한번 짚어볼까요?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유저분들이 보유한 총 자산을 이피 포인트라는 재화로 지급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를 이피 포인트 상점이라는 웹 상점을 통해서 피파온라인 사 아이템으로 교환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렇다면 이전 자산으로 책정되는 이 자산이 본 감독과 부감독의 보유 선수 전체 플러스 자신의 보유 이피의 합으로 알고 있는데요. 보유 선수 중에 후보로 등록하지 않은 선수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이 선수들은 또 어떻게 되나요?
후보로 등록하지 않은 선수도 다 자산에 포함이 됩니다.
아,
네. 이적 시장에 등록은 했지만 거래가 안 된 선수들 있잖아요. 이 선수 역시 포함이 되고요. 하지만 이적 시장에서 판매가 완료된 선수인데 이피를 수령하지 않은 경우, 이 경우에는 자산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음.
아,
그리고 보유하신 이피 카드나 선수팩 그 같은 경우도 자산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네. 뭐 유저분들 말씀으로는 이제 깐다고로도 예,
네.
음, 네.
많이 하는데 이피 카드와 선수팩의 경우 개봉하지 않으면 내 자산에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걸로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그 모두 개봉을 하셔야지 자산으로 포함이, 포함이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실질적으로 확정된 숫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필요한 과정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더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아까 전에 잠깐 말씀을 해주셨는데 음.
음.
내 자산이 언제부터 이게 확정된 자산인가, 이전하기 위한 확정된 자, 자산이 될 것인가에 대한 시점 다시 한번 좀 구체적으로 언급해 주실까요?
다시 설명을 드리면 총 보유 자산은 오월 삼일 영 시
음.
어.
데이터로 확정이 됩니다.
그럼 이 일에서 삼 일 넘어가는 그 형식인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맞네.
그리고 실제로 지급되는 이피 포인트는 확정된 총 보유 자산에서 억 단위로 올림을
네. 어.
음.
아, 네네.
하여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음.
이거는 완전 보너스 느낌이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기분이 벌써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네네네네.
네.
네, 그 말씀드린 것처럼 웹 상점은 피파온라인 사 런칭과 동시에 오픈이 될 예정이지만 이피 포인트는 유저 여러분들이 좀 더 빨리 확인하실 수 있도록 홈페이지에서 네, 빨리 노출되도록 저희가 지금 네, 노력 중에 있습니다.
아, 좋네요.
네, 그럼 상품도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때는?
사실 상품은 저희가 좀 고민이 좀 많이 있긴 있었는데 이 자리를 통해서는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사실 그게 궁금했던 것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산은 이제 어떤 식으로 측정되는지 대강 알았는데 이제 상품은 아직까지 좀 시간이 남아 있어가지고 어떤 걸 얻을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좀 남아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오늘 꽤 많이 어, 알 수 있게 되겠네요.
그렇죠. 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아마 보시는 분도 많을 것 같거든요.
일단 저희가 빨리 안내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피파온라인 쓰리와 포는 엔진 차이에 따른 선수 선호도나 그리고 그 가치가 아예 다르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 경제 수준과 보상 밸런스 역시 모두 다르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분을 설계하고 반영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안내가 늦어지긴 했지만 최대한 만족스러운 결과를 느끼실 수 있도록 네, 준비하고 노력했습니다.
네네. 음. 네. 실장님 입장에서도 그 가치를 산정하기 매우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피파온라인 쓰리와 포는 완전히 다른 게임이라서 자산을 이전한다 라는 게 엄청 복잡하게 느껴져요.
음. 이게 굉장히 좀 복잡한 설명이어서 최대한 저희가 풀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자산 이전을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피파온라인 쓰리의 자산을 기준으로 피파온라인 포의 새로운 재화를 지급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파온라인 포와 피파온라인 쓰리는 완전히 다른 게임이어서 모든 분들이 그 기대 수준을 맞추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저희는 내부적으로 판단했고요.
네.
하지만 저희는 이어서 말씀드릴 두 가지 사항은 유저분들께 꼭 지켜드리고자 했습니다.
어. 네. 아, 어떤 거죠? 좀 궁금한데요. 네.
네. 그 첫 번째는 피파온라인 쓰리에서의 그 자산의 상대적 가치입니다.
아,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자산 이전을 통해서 그 보유하게 될 선수들의 위상과 그리고 능력치 수준입니다. 네.
첫 번째가 이제 자산의 상대적 가치거든요. 어떤 내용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까요?
음, 음. 유저 여러분이 상품을 구입하고 그리고 이벤트에 참여하고 그리고 강화에 성공하는 등 그 피파온라인 쓰리에서의 노력들은 그 어느 정도 보유 자산에 반영이 되었을 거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했고요.
네.
그리고 그 위상이나 그 정도가 피파온라인 포에서 유지되도록 저희가 노력을 했습니다. 네.
음.
결론적으로 피파온라인 쓰리의 전체 서버에 있는 그 자산 가치, 그러니까 구단 가치 플러스 이피겠죠.
네.
네, 이거를 구하고 해당 가치 기준으로 유저 여러분들의 그 개인 자산 가치 수준을 저희가 판단을 하였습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피파온라인 포의 경제 규모와 함께 그리고 그 지급될 그 비피의 수준을 저희가 책정을 하였습니다.
네.
네.
음.
음.
이 정도면 유저분들의 노력에 비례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겠네요.
여기서 유저 여러분들이 그 받게 될 피파온라인 사 선수 가치 및 비피의 수준은 피파온라인 쓰리 개인 자산 가치에 비례하여 받으신 이피 포인트와 동등한 수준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음. 아.
그래서 이제 상대적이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피하고 이제 비피하고 단순히 숫자로 딱 얘기할 수는 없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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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바로 정확한 말씀이신데요. 그 전체 경제 규모에서의 그 유저 여러분의 자산 가치 정도의 그 수준이 잘 반영되었음을 좀 꼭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유저분들이.
음.
사실 이렇게 여러 가지를 고민하셨다는 거는 그만큼 자산 이전하는 데 있어서 유저들의 그 만족감에 대해서 그만큼 고민을 많이 하셨다는 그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네.
네, 사실 내부적으로 자산 이전을 이렇게 하면 피파온라인 사의 매출에 지장이 생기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긴 있었어요.
음.
저희는 피파온라인 쓰리 유저분들의 만족감을 우선 채워드리는 게 가장 큰 네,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사실 이런 진심들, 아, 분명히 지금 말씀을 굉장히 진중하게 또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충분히 전달이 됐을 거라는 생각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처음에 잠깐 언급해 주셨는데 왜 상점에서 이렇게 확보된 이 재화를 바탕으로 해서 뭘 살 수 있는지 그 상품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금 더 설명해 주실까요?
그렇죠. 네네.
상점에서 음. 판매될 상품은 선수팩과 비피카드가 포함된 패키지 형태로 구성이 된 상품입니다. 네,
음, 네.
어.
최저 일억부터 최대 천억까지의 그 다양한 상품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유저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서 선택의 자유도를 최대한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아, 근데 이 비피도 참 중요하지만 어, 유저분들의 가장 큰 관심사 중에 하나는 어떻게 하면 좋은 선수를 얻을 수 있느냐라는 거에 대한 물음표가 항상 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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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는데 아까 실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피파온라인 쓰리와 피파온라인 포는 완전히 게임 엔진이 다르고 유저분들이 피파온라인 포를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약간 상대적으로 부족했기 때문에 어떤 선수가 좋은 선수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인지하기 어려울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자산 이전을 통해서 보유하게 될 선수의 위상이나 능력치 수준을 그 보장하는 것에 저희는 굉장히 많이 집중을 했습니다.
아, 네네.
네. 그래서 선수팩 구성에 가장 심혈을 기울이고 있고, 네, 지금도 하고 있고요.
네. 어.
유저들의 가치 인식의 불확실성 이 부분을 최대한 줄이고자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좋은 건가에 대한 그 확실성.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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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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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가 찾은 해답은 바로 그 능력치에 따른 선수팩 구성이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사실 능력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선수인 거는 되게 자명한 사실일 것 같고요.
네. 그쵸?
그리고 특히 피파 온라인 사에서는 능력치 차이에 따른 그 체감 차이가 잘 나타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능력치와 선수 가치가 그 어느 정도 비례한다라고 저희는 판단하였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피 포인트로 어, 구매할 수 있는 상품들의 경우에는 음. 오버롤 능력치가 어느 정도 보장돼 있다.
그래서 높은 이피 포인트 구간대의 그 상품일수록 네, 더 높은 능력치의 선수들을 확정적으로 저희가 이제 획득을 할 수 있도록 있게 되었고요.
네. 음.
그 어떤 상품을 선택하더라도 이 높은 능력치의 선수를 획득하실 수 있는 부분은 저희가 마련을 했어요.
네. 네.
낮은 그 포인트 구간대에 그 상품을 선택한 유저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좋은 네, 스쿼드를 꾸밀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또 포지션별로 저희가 선수팩을 좀 세분화해서 네, 네, 골키퍼만 여러 명 나오는 네, 그런 상황은 네, 저희가 미연에 좀 방지를 하고자 네, 선수팩 구성 역시 네, 좀 신경을 썼습니다.
네. 아. 네. 좋네요.
어, 여러 가지 그 말씀을 쭉 한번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사실 들으면
음.
네.
분명히 좀 천천히 들으면 이해는 되는데 좀 복잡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예를 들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아.
제가 그럴 줄 알고 한승엽
네.
네.
해설위원님하고 좀 준비한 게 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네, 해설위원님.
네. 제가 사실 이런 게 좀 약해서 예습을 좀 해봤습니다.
네네.
그래서 일단은 제 구단 가치가 칠백십이억이라는 가정을 두고 한번 들어가 볼 텐데, 칠백십이억 중에서는 우선 오백억 패키지를 교환해서 아까 말씀해주신 높은 수치의 오버롤 선수들이 나올 수 있는, 즉 능력치 팔십오 이상이 되는 여덟 명의 선수를 스쿼드에 넣을 수 있게끔 오백억 패키지를 구입할 것 같아요.
아.
그 뒤에는 남아있는 이제 이백십이억으로 이백억 패키지 또는 백억 패키지를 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좀 안정적인 자산 확보를 중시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이백억 패키지를 선택해서 일정 능력치 이상의 선수를 추가로 여덟 명 확보합니다. 그러면 이제 추가적으로 여덟 명이 확보가 되면서 열여섯 명이 되겠죠. 일단 이렇게 저는 스쿼드를 완성하면 제가 플레이하는 데는 지장이 전혀 없을 것 같아서 이런 식의 출발을 하고, 남은 십이억 포인트로는 어, 뭐 십억이나 일억 패키지 등 낮은 포인트를 소진하는 패키지를 선택을 해서 잔여 금액 없이, 왠지 이런 것도 딱 맞아떨어져야 기분 좋잖아요. 예, 모든 포인트를 좀 소진하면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사실상 그 이제 모든 선수가 점점 필요하게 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좀 열려 있는 지금 현재
음, 네.
네, 네.
상황이라 어, 이런 선택 자체가 굉장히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스쿼드는 어때요, 그러면?
어, 스쿼드가 일단 기본적으로 오버롤 능력치가 높은 선수의 위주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저는.
최근까지 또 피파온라인 쓰리를 사랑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느 정도 만족스러울 수 있을 만한 스쿼드를 구축하면서 넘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최근에 들어오셨다거나 그분들은 뭐 충분히 이렇게 만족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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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떨까요?
네, 자산 이전 확정일 전까지 음. 많은 유저분들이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음.
네.
바로 그 지난주부터 시작된 사전 등록 이벤트인데요.
네.
네.
네, 이 사전 등록 이벤트가 보상이 엄청나게 커요. 일단 사전 등록을 신청만 해도 피파온라인 사 아이템이 지급이 되고요.
아, 네.
어, 네.
동시에 피파온라인 쓰리 아이템이 지급이 됩니다.
아, 네.
그리고 사전 등록을 한 이후에 삼 주에 걸쳐서 피파온라인 쓰리에 들어오시면 그 리워드가 삼 주에, 삼 주간 걸쳐서 계속적으로 지급이 됩니다.
어. 네. 음. 네. 어.
그래서 이 삼 주 동안 모은 피파온라인 쓰리 그 재화가 있잖아요.
네.
이게 이제 피파온라인 쓰리 구단 가치로 반영이 될 거고요. 구단 가치가 낮은 유저들은 이 삼 주만 이벤트를 참여하시더라도 어느 정도의 제한은 충분히 확보가 가능하십니다.
어.
야.
그러니까 이 삼 주 동안, 어, 지급되는 추가 이벤트 상품을 받으려면 꼭 사전 등록을 해야겠네요.
아.
네.
네, 사전 등록을 일단 첫 번째로 하시고요.
아.
그리고 피파온라인 쓰리 아이템 받고 삼 주 네, 계속 걸쳐서 받으시면 네, 진짜 역대급.
아, 그렇군요. 네.
네.
그 삼 주 동안 지급되는 아이, 아이템을 보니까 십억 이피, 오억 이피, 그리고 뭐 선수팩 등등 정말 다양한 아이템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에 하나 더 했는데 거기다 하나 더 뭐 이런 느낌이에요.
어.
네, 하나 더, 더, 더.
지금 보니까 굉장히 많네요. 그러니까 계속 나오는 뭐 이런
네, 네, 네,
<laughs>
부분이라서.
네, 네. 지금 이 방송 보시고 지금 늦지 않았으니까 네,
네. 음.
음.
지금부터라도 시작을 하시면 네, 충분한 네, 자산, 자산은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받을 게 많아서 기분 좋긴 한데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좀 곤란한 도 있겠는데.
네.
네, 사실 저희가 이게 그 이벤트는 풍성하게 마련을 하더라도 아, 이벤트 이거 참여하려고 그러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네.
네.
막 이렇게 고민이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를 한 게 있는데 바로 피파온라인 사 공식 도우미 앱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어.
네, 이 앱을 통해서는 피파온라인 사의 그 공지사항 그리고 이벤트 등을 이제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 네.
사전 등록 이벤트를 이 피파온라인 사 공식 도우미 앱을 통해서 하시면 정말 빠르고 쉽게 하실 수 있으니 네,
아. 네.
음.
지금 바로 네, 다운로드 및 설치 부탁드립니다.
네.
이게 요즘에는 다들 스마트폰 들고 다니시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이 앱 도우미 하나만 있으면 다 해결되겠네요. 저도 빨리 다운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약간 개인 비서 같은 느낌으로 도움을 주시는 분이 좀 계시는 이런 느낌인데,
아. <laughs> 네.
네.
일단 말씀하시면서도 이제 혜택 얘기 나오니까 또 기분 좋게 드릴 수 있다라는 그 표정과 함께 말씀해 주셨는데
네.
네.
또 있다고 들었어요, 뭔가가.
네. 그 바로 구매 유저 추가 혜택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구매 유저분들.
네.
네.
이거는 자산 이전 혜택과는 완전 별개의 상황이고요. 피파온라인 쓰리에서 유료 상품을 구매해 주신 그 유저분들에 대한 감사함과 네, 보답의 차원으로 저희가 이 혜택을 추가적으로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자산 이전 혜택도 있지만 구매 유저분들은 거기다 또 다른 혜택을 또 받으시는 거잖아요.
네. 네.
이러면 그럼 구매 유저 혜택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벌어지는지 그 기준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구매 유저 혜택은 피파온라인 쓰리 서비스 기간을 전체를 대상으로 하고요.
음. 음.
그리고 이 전체 기간 동안 온라인 그리고 모바일을 통해서 구매한 구매 내역 전체를 저희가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피파온라인 쓰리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피파온라인 사 구매액으로 일단 산정을 했고요.
네.
이 산정된 구매액에 해당되는 마일리지를 피파온라인 사 구매 마일리지로 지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피파온라인 쓰리에서 백만 원 그 구매액이 있다 그러면
네.
네.
피파온라인 포에서는 오십만 원 구매액으로 일단
음.
아.
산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 오십만 원에 해당되는 피파온라인 사 구매 마일리지를 지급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아,
네.
음.
마일리지 참 사실 듣기만 해도 전 기분이 좋아져서 벌써 이 마일리지라는 시스템에 대해 더욱더 궁금증이 증폭되는데요.
음.
피파온라인 포에는 상품 구매 시마다 일정 비율로 쌓이는 마일리지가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이 마일리지는 그 마일리지 상점을 저희가 웹에서 구축을 하고 이 상점을 통해서 마일리지 사용을 하고 피파온라인 사 아이템을 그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음. 네. 어.
그리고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높은 가치의 네, 상품들로 구성이 좀 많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어, 그럼 당연히 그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근데 실질적으로 사실 내용을 들어보면
그렇죠.
음, 음.
피파온라인 쓰리에서도 이런 교환권이라는 시스템이 있었잖아요.
있죠.
네.
좀 그거하고 좀 유사하게 좀 느껴지는데.
네, 개념적으로 굉장히 좀 유사하고요.
어.
그리고 피파온라인 쓰리 구매 마일리지 혜택과 그리고 피파온라인 포에서 구매한 마일리지 혜택을 같이 혼합하여 네, 사용할 수 있고요.
네. 음.
이 마일리지는 유효기간이 있으니 이 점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아니, 마일리지 대부분 그러니까 뭐 그건
어, 마일리지야 뭐.
네,
다 아, 이해하실 것 같고요.
그럼요. 네. 아, 그리고 저는 좀 궁금한 게 채널링 유저들도 동일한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당연히 동일한 혜택을 드립니다.
아, 너무 당연한 질문을 해서.
네,
아, 죄송하지만 이거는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아니에요, 잘 챙겼어요. 네. 그러니까 잘했어요.
네.
채널 분들 많이 계시니까.
<laughs> 그러니
네,
지금 사실 그 말씀해 주신 다양한 자산 이전의 그런 방법들이나 혜택, 그리고 최근에 그 이벤트들 어떤 식으로 벌, 어, 펼쳐질 수 있을지에 대한 말씀을 쭉 해주셨는데 양이 좀 많다 보니까 분명히 좀 약간 헷갈려 하시거나
네, 네.
네.
아, 나 이거 더 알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거 홈페이지에 아, 또 준비를 했다고 하니까 잊지 마시길 바라겠고, 특히나 자산 이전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궁금증 분명히 갖고 계실 것 같은데 그 궁금증은 홈페이지에 그 윤채진 아나운서가 또 친절하게 설명해 준 영상을 또 게재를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어.